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스토리에서 판매한 물품 올려볼 건데요. 제가 카스에서도 그동안 꾸준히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영상을 많이 찍지 않았더라고요. 카카오스토리는 뭔가 카스만의 <laughs> 세계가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 <laughs> 어쨌든 이번에는 이렇게 물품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따로 닉네임이나 아이디는 말씀하지 말아달라고 하셔가지고 음, 그냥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익명으로 올라가고요. 우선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주시거나 댓글에 있는 스토어팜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구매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요거 한 장 드리고요. 요거는 명함이고 쿠폰은 제가 그 이따가 영상 끝나고 닉네임 적어서 어, 같이 보내드릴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보내드릴 예정이고, 이거 이번 신상이죠. 정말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그 꿈나라 떡메인데요. 한 건당 이천 원짜리예요. 이천 원짜리고 요거는 두 배여서 덤으로 이렇게 챙겨보았습니다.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물품도 예쁘게 사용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 오늘도 모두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